최후의 발악입니다. 검사 독재 정권의 최후는 예정되어 있습니다. 역사가 증명합니다. 민주주의를 퇴행시키고 민생을 파탄낸 정권의 최후가 어땠는지 우리 국민 모두 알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파괴이고 법치주의의 파괴입니다. 검찰의 무모함은 검사 독재 정권의 몰락을 앞당기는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망나니처럼 휘두른 칼은 결국 휘두른 자를 치게 될 것입니다. 북풍 한설도 꽃샘 추위도 오는 봄을 막지는 못합니다. 검찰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즉시 항소하십시오. 검찰이 해야 할 일은 제1야당 대표에 대한 터무니없는 구속영장 청구가 아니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1심 판결에 대한 항소입니다. 즉시 항소해도 모자랄 판에 항소 여부 검토 운운하며 시간 끄는 검찰에 경고합니다. 만일 항소를 포기하고 김건희 여사의 공소시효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꼼수를 부린다면 국민으로부터 철퇴를 맞게 될 것입니다.